일단 북한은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오직 악! 살아남아야 된다. 약육강식. 다람쥐가 일단 나타나면 돌로라도 까서 잡아다가 먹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유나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그리고 또 위드 코로나를 선포한 지 정말 한 달이 지났나요? 두 달이 지났나요? 오미크론이라는 또 변이 바이러스가 나와서 또 이게 엄청난 전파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지금 또 사례가 막 늘고 있습니다. 우리 자영업자분들과 이제 조금 좀 허리를 펴나 했던 분들께서 정말 너무 실망하시고 또 좌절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제가 오늘 작정하고 북한에 있는 주민들에게 좀 자랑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북한 주민들에게 여러분들께서 배우고 있는 이 썩고 병든 자본주의 대한민국이라고 배웠는데요. 이 남조선이 얼마나 좋은 나라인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크게 한 5가지 정도를 제가 뽑아봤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우리나라는 이 나무가 겨울철에 얼어 죽을까봐 그 나무 몸뚱이, 그러니까 그 몸통에다가 볏짚으로 이렇게 아주 톡톡하게 막 감아줍니다. 그래서 얼어 죽지 말라고도 있고, 또 겨울철에 좀 나무 결이나 이런 것들 상하지 말라고 이렇게 해주고, 또 그 해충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그렇게 감싸준다고 합니다. 북한에서는 일단은 좀 나무가 크거나 좀 굵거나 이러면 뭐부터 생각하나요? 아, 땔감 찾았다. 나 오늘 땔감을 찾았구나. 그리고 베느라고 바쁜데, 우리나라는 보니까 이 나무를 보호하고 정말 도시와 또 이 자연이 잘 어울려진, 제가 대한민국에 와서 처음에 정말 놀랐던 게 아파트들 사이에 나무들이 많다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정말 하나하나가 북한에서 살다 온 저로서는 굉장히 충격받을 일이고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제가 이제 등산을 자주 가는데 등산로에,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북한에서는 정말 상상도 못할 일들이 벌어집니다. 일단 문구가 너무 정말 놀랐습니다. 제가 추운 겨울에 산에 사는 동물들 굶어 죽지 말라고 여러분 등산로에 곳곳에다가 도토리, 알밤 이런 것들 너무 많이 가져가지 마세요 라고 써놨어요. 저는 이게 너무 놀랍고, 다람쥐가 배고파해요. 다람쥐 먹을 거 좀 남겨놓으라고 그러고, 아니 이게 북한에서는 상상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상상 못할 일입니다. 다람쥐가 일단 나타나면 돌로라도 까서 잡아다가 먹고, 또 다람쥐까지는 아니라고 봅시다. 너무 작으니까. 그렇지만 야생동물한테 먹게끔 도토리를 좀 남겨놔라, 알밤을 좀 남겨놔라, 이건 상상도 못할 일이거든요, 북한에서는.
그 다음엔 또 뭐 동물이 위험에 빠지면 우리나라는 그 구출해줘요. 살아서 가게끔. 북한은 잡는 거로 위해서 뭐 옥로를 놓는다든지 뭔가를 설치하는데 우리나라는 그게 아니에요. 가서 풀어주느라고 바쁜 거예요. 살려주느라고. 제가 한번 이제 그 뉴스를 봤었는데 우리나라 반달곰 그 멸종위기 동물이랍니다. 일제강점 시기에 반달곰이랑 호랑이를 그렇게 많이 그 가죽을 벗기느라고 엄청나게 죽였대요. 일본 이제 우리나라 강점 시기 때 반달곰이 이렇게 고속도로를 지나가다가 고속버스하고 정통으로 충돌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그 갈비뼈가 다 부러져 나갈 정도로 충격이 어마어마했고 버스는 막 찌그러질 정도로 이렇게 충격이 어마어마했는데 그 곰을 살리겠다고 정말 우리나라의 그 정말 기술 좋은 그 수의사들부터 총동원해가지고 수차례 수술을 해가지고 이 아이를 살려놨어요. 그리고 다시 자연으로 돌려보낼 때 저도 막 울었거든요. 너무 감동받아서. 이건 북한이라면 상상할 수도 없는 정말 일들 아닙니까? 우리 동포 여러분들도 제 얘기를 들으면서 야야 후라이 치지 말라, 뭐 어디 그런 나라가 있어 막 이러실 테지만 사실입니다, 여러분. 정말 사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우리나라는 출산을 장려하고 임산부를 보호하는 나라입니다. 북한도 요즘에는 저출산 문제 때문에 출산을 장려하고 뭐 아이들이 뭐 많이 태어나야지 뭐 꿀꿀한 뭐 미래에 이런 그 선구자들이 나온다 뭐 이런 식으로 막 홍보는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북한에서는 임산부들을 우리나라만큼 보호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저희 엄마가 항상 말씀하세요. 임신해가지고 우물가에 가서 물 깃고 강가에 가서 물 깃고 빨래하고 김치 담그고 맨날 여기 머리에다 뭐 이고 다니고. 그래서 제가 10달을 못 채우고 8개월 때부터 계속 그 유산 그 끼가 있었다입니다. 그래서 맨날 유산하게 이렇게 아기가 내려오려고 해가지고 막 몇 번을 그 아기 낳는 준비를 했다 치웠다 했다 치웠다 그랬대요. 그래서 북한의 임산부들 보면 북한 영상도 이렇게 중국 쪽에서 찍은 거 보면 배가 이만큼 남산만큼 부른 임산부가 밭고랑에 앉아서 이거 밭김 매는 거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볼 때마다 너무 마음이 아픈 겁니다. 우리나라는 막 그냥 임산부 막 살짝만 이렇게 해도 어머 몸 괜찮으세요? 막 어떠세요? 막 이러고 임산부가 조금만 다쳤다 하면 그냥 막 난리도 아니잖아요. 우리나라는. 정말 노약자가 대접받는 나라, 그리고 이렇게 복지가 잘 돼 있고 정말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정말 자유민주주의의 그런, 북한에서는 그렇게 뭐 서로가 친형제와 같이 뭐 돌봐주고 사랑하고 아끼고, 절대 아니에요. 일단 북한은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오직 악, 살아남아야 된다, 약육강식 이런 거밖에.
그래서 우리 그 북한 출신 분들이 한국에 오시면 제일 먼저 못하는 게 뭐냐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걸 못해요. 자존심 상해서. 그걸 자존심 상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야, 내가 뭐 북한에서 왔다고 자꾸 이렇게 인사시키고 감사합니다를 몇 번 시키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어때요? 밥 뭐 이렇게 뭐 뷔페 가서 뭐 밥 떠주면 감사합니다. 내 돈 내고 먹어도 또 뭐 와서 서비스를 해줘도 내 돈을 내도 감사합니다. 얼마나 예뻐. 이게 막 이것이야말로 미풍양속의 그 진리가 아니겠습니까? 정말 임산부가 힘든 것 같으면 아, 어디 몸이 편찮으세요 이렇게 봐주고, 북한 같은 경우는 먹고 살기 힘든데 애를 어떻게 낳냐 말입니다. 우리나라처럼 뭐 산후조리원이 있습니까? 뭐 애를 낳는다고 그래서 뭐 어떻게 뭐 옆에서 그렇게 산후조리를 해주고 뭐 돌봐주고 이런 시스템이 있나요? 전혀 없거든요. 아이 낳으라고 출산장려금 주고 이거는 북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정말 비교해야 되면 이런 실전적인 걸 비교를 하다 보면 정말 야, 아니 이런 것들을 내가 나 자신이 대한민국에 와서 누리고 산다고 정말 벅차고 감동스럽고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이것은 제가 꼭 우리 북한 동포 여러분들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언제든지 집에 불이 나거나 사람이 다치거나 응급상황이 됐을 때 119에 전화를 딱 하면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저를. 그 정도로 빨리 와요. 아니, 이 사람들이 나 사고 날 걸 알았나 미리? 이 정도예요. 너무 빨리 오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운전하다가도 어때요? 응급차가 지나가면 정말 그 못의 기적의 바다처럼 쫙 갈라지고, 이런 마인드를 가진 정말 훌륭한 우리나라 이 국민분들, 너무 정말 자랑스럽고 너무 긍지감이 들고 막 자랑스러운 건 뭐 말할 수가 없죠. 그런데 이제 북한에다 예를 들어서 야, 여기선 다치거나 손가락에 칼로 베도 여기는 응급차 앰뷸런스 타고 병원 간다 그러면 엄마 잘해 저거 아래 동네 가더니 아주 뭐 머리가 이렇게 돌았구나 이렇게 말할 거예요. 믿질 못할 겁니다, 전혀. 불이 나니까 119가 와가지고 물대포를 막 쏴대지. 너무 이거는 막 상상 초월이에요, 정말. 그러다 보니까 뭐 맨날 국뽕만 찍느냐? 아, 국뽕 안 할 수가 있습니까? 이거 얼마나 현실적이에요. 보십시오. 춥다고 나무 보호해주죠. 동물들 겨울에 굶어 죽지 말라고 뭐 밤이든 뭐 도토리든 남겨두라죠. 아이들을 보호하고 출산 장려하고 임산부 보호하고 또 그 복지제도가 잘 돼 있죠. 어르신들 공경하죠. 언제 어디서든 그냥 완전 그냥 여기가 뭐 무슨 일이 터졌어 그러면 그냥 쏜살같이 달려오는 이런 나라에서 운영하는 이런 119. 물론 국민 세금으로 다 운영된다고 하지만 얼마나 멋진 나라입니까?
정말 입이 닳도록 이 칭찬을 해도 모자랍니다. 물론 문제점들이 많습니다. 사회적인 문제점들, 뭐 스토커 해가지고 여자친구를 막 살해하고 막 이런 것들도 있지만 북한도 이런 사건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체제에 반환이 되거나 체제에 도움이 되지 않는 건 TV를 타지 않으니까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토박살인이 났는지, 누구를 진짜 따라가가지고 죽였는지 뭐 알겠습니까? 그리고 뭐 너무 많이 죽으니까 뭐 그렇게 사람 뭐 이자처럼 성폭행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지역사회에서 뭐 이제 그 대중 심판을 할 때나 그럴 때나 이제 뭐 단두대에다 세워놓고 뭐 이렇게 하지, 우리나라처럼 막 그거를 뉴스로 막 이렇게 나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볼 때, 야, 정말 이 자유가 보장이 되고 이런 나라에서 사는 게 얼마나 정말 자랑스럽고 긍지감이 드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제가 오늘도 운전하면서 오는데 뒤에서 빼룩빼룩 빼룩빼룩 하니까 먼저 차가 쫙 갈라져요. 막 소름이 돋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뭐 다 그렇게 하니까 안 비켜주는 사람이 오히려 망신스러운 이런 사회적인 흐름. 정말 선진국 대열에 들어간 것만큼 정말 그 기다려줄 줄 아는 인내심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 마인드, 선진국으로 가려면 마인드도 받쳐줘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좀 마인드보다는 기술이 먼저 앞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와 마찬가지로 마인드도 빠르게 쫓아가고 있다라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 나무를 보호하고 동물을 보호하고 아이들 보호하고 임산부 보호하고 노약자분들 보호하고 또 장애인분들 보호하죠. 이 좋은 복지제도, 북한에서는 이건 말로만 떠들지 한 번도 실행된 적이 없는 거예요. 평양 산원은 뭐 아무나 가서 애기 낳는 줄 압니까? 저희 엄마는 군인 사택에서 그냥 다 그 동네 그 정치지던 아주머니 뭐 무슨 누구 저기 어디 창고장 아주머니 이렇게 와가지고 아이 받아주고 그럽니다. 그래서 북한에서는 이 해산하는 거, 이 해산방조하는 게 정말 힘든 일이에요. 아이 낳다가 죽는 일도 번번하게 아직도 북한은 발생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비교해 볼 때 정말 터무니없이 부족하다, 이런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119나 이런 앰뷸런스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정말 북한이 완전히 그냥 취약하거든요. 평양 빼놓고서는 사실 119 불러도 오지도 않아요. 집에 불나면 온 동네 사람들이 불이야! 하고 일어나서 그냥 집에 있는 양재기부터 뭐 함지, 바켓주 다 들고 나와서 이렇게 물 해가지고 손으로 끄고 막 이러는데, 이런 것들 볼 때마다 정말 야, 너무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이러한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신 우리 정말 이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 우리 아버지 어머니 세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정말 이 감사함을 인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인식을 하면서 정말 우리 어르신들 공경해야 되고, 정말 우리가 막 세금을 내는 걸 아까워하지 말고 세금을 내서라도 우리 어르신들의 고생하셨던 걸 좀 이렇게 보상해주는 그런 좀 심리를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또 오늘은 정말 정유나가 작정하고 국뽕이 차오르는 이런 영상을 찍었는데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마시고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실천해주시고 사랑으로 보여주십시오. 저 정유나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코로나, 오미크론 또 이런 것들, 독감 정말 조심하시고 건강 꼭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정유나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